안녕하세요, 이선생입니다. 그린리소스에 대한 분석 영상 준비했고요. 전일 대비 사 점 사오 포인트 상승 흐름 마감해 줬습니다. 캔들상의 모양은 이렇게 음봉 색깔에 위에 살짝 꼬리를 달았습니다. 역망치형 캔들로 마감을 해줬고, 아래 보시면 파란색 십일선을 딱 안착하면서 고개를 살짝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무래도 앞전에 들고 계신 매도 물량이 좀 나오면서 소화를 시키면서 상승 마감해줬던 걸로 풀이가 됩니다. 해당 종목을 가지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 신규로 진입하셨던 분들 가장 궁금한 부분이 아마 지지와 저항값일 겁니다. 얼마나 더 떨어질지, 그리고 어떻게 올라갈지, 자 그럼 매도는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부분 본 영상에 담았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릴 것 같고요. 시작에 앞서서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린리소스에 대한 기술적 분석에 앞서 이 종목 상승 모멘텀이 과연 뭐길래, 그리고 지금 횡보하는 이유는 어떤 이유 때문에 그런 건지 최신 이슈 소식지에 대해 함께 핵심만 살펴볼게요. 네, 특징주로 부각됐던 그린리소스가 초기부터 진행을 하고 있었던 희토류 관련 사업입니다. 여기에 따른 제조 기술을 확보하면서 시간외에서 급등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십 퍼센트 상을 쳐줬거든요. 기대감이 불러일으키면서 투자자들이 저점에 매수를 해줬어요. 이 희토류는 희귀물질이기 때문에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무궁무진한 물질입니다. 거기에 따른 제조 기술을 가지고 있는 그린리소스가 반도체 사업에 적용되는 초고밀도 특수사업도 하고 있는데, 추가로 희토류까지 맞물리면서 성장 모멘텀이 발생한 걸로 풀이가 되거든요. 앞으로 해당 종목의 가치는 점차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이유고, 장이 끝난 시간에서 급하게 매수가 들어왔다는 건 단기적으로 뭔가 이슈가 있다는 뜻으로 풀이가 됩니다. 절대적으로 세력이 장중에 매수를 해주지 시간에 물량을 굳이 쌓아서 들어올 필요가 없다. 개인들이 탈 수 없는 시간대 먼저 들어왔다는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의미를 한번 더 봐도 되고요. 차트로 돌아와서 보시면 바로 이날입니다. 수요일날 시간에 떠주고 다음날 갭을 띄운 상태에서 시가 보십시오. 십 퍼센트로 갭을 띄우고 시작했고 고가가 십육 퍼센트입니다. 장중에 십육 퍼센트까지 이렇게 위에 꼬리를 달았던 이, 요 부분이거든요. 이렇게 하면 올라가고 종가는 사 퍼센트 정도에서 소폭 상승분을 반납하고 마감을 해줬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횡보를 했던 기간 상장 이후에 계속 저항을 맞으면서 이게 꼬리를 달았던 날이 두 번이나 발생했어요. 그러다 보니 실망 매물이 나오면서 사 퍼센트대로 상승 마감해줬고 거래량마저 큰 폭으로 좀 들어왔습니다. 앞전의 거래량에 비해서 뭐 눈에 띄게 엄청 들어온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적지 않은 수급이 들어왔다. 앞으로 긍정적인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고, 지지대를 잡아주니까 삼만 원대, 이 삼만 원대만 깨지 않으면은 삼만 오천 원, 사만 원, 사만 오천 원 round figure 되는 가격대로 순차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모멘텀 함께 확인했고요. 그 수급, 세력들이 지금 조금씩 들어오고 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움직여줄 수밖에 없는 흐름이 나올 거고요. 제 영상 보시면서 그린이라고 남겨주셨던 분들, 그린에 대한 제가 종목 진단 아침에 문자 발송해드렸죠.
받아보신 분들은 참고해 주셨을 거예요. 바로 이날 십자 캔들 나왔죠. 의미 있는 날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응 전략 문자 받아보신 부분은 어떻게 받아보셨죠? 이렇게 문자 받아라는 이 선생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장문 전송 내역 확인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발송해드렸어요. 그린리소스에 대한 종목 브리핑 열일곱 분이 저에게 위에 보신 번호로 그린이라고 남겨주셔서 십이월 이십칠일 날 열두 시에 장중에 단기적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 근데 조정도 동시에 들어오고 있다. 저점 구간 어, 기술 터치하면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다. 단기 대응 시 이 가격만 지지해준다면 반등 가능성이 농후하다. 궁금하신 부분 회신 주세요. 반등, 자, 삼만 원, 삼만 천 원 반등 지지선이라고 명확하게 명시해놨죠. 차트 보시면 삼만 원대에서 삼만 천 원대 정확하게 이 구간 지금 딱 저항이 작용하면서 반등해줬죠. 걱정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무래도 주가가 오르다가 음봉으로 바뀌면 걱정되죠. 그래서 제가 장중에 수급이 적게 들어오는 거 보고 저한테 회신 주셨던 열일곱 분에게 브리핑 간단하게 요약해서 보내드렸고, 우리가 딱 지켜야 될 거는 이 삼만 원대, 삼만 천 원에서 삼만 원대만 깨지만 않는다면 이렇게 갭을 주면서 십 퍼센트씩 저점을 계속 탈출할 겁니다. 어떻게든 이 가격은 안 깨려고 노력을 하는 게 보이고 있고, 이제 앞으로 지지선을 조금씩 높여나가는 게 관건이겠죠. 지금 삼만 이천 원에 장 마감을 했었지만 삼만 삼천 원, 삼만 오천 원 이렇게 지지대를 조금씩 높여나가야 됩니다. 그럴 때마다 제가 실시간으로 상담해드리고 무료 정보 남겨드릴 거니까 영상 보시면서 이렇게 장중에 또는 장 끝난 이후에 좀 편하게 대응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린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 선생이 여러분들에게 실시간 소통, 종목에 대한 명확한 대응을 통해 안전하게 걱정 없이 반등 나오는 그날까지 무료로 발송해드립니다. 자, 그럼 무료로 하면 제가 얻는 건 뭘까요? 구독하고 좋아요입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는 인기 있는 유튜버가 되는 거고, 여러분들께서는 필요한 정보를 얻어가시는 겁니다. 이렇게 윈윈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영상 켜서 지지와 저항가 그리고 매도 타이밍에 대해서 계속 공유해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지지와 저항가 잡아드렸었고, 그럼 목표가 봐야 되는데 일단 우리의 목표가는 육만 오천삼백 원을 내년 상반기에 일 분기 안에는 가줘야죠. 거기에 따른 모멘텀이 계속 올라와 줘야 됩니다. 거래량이 계속 뒷받침해줘야 되고, 지금 같은 이 빨간색 매수 수급이 계속해서 연일 찍어줘야 돼요. 거기에 따른 호재성 기사가 분출해줘야 되고, 그 호재성 기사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 먼저 빠르게 공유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천이십사 년도는 반도체의 원년이라고 합니다. 사실 코로나십구 시절에 반도체 수급과 원가 문제 때문에 업황이 좋진 않았어요. 근데 이천이십삼 년도가 되면서 앞으로의 시장은 에이아이, 그 다음에 새로운 메모리 칩이 개발이 되면서 반도체 테마주에 수급이 몰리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고, 그 중에서도 저평가된, 바닥을 기고 있는 저평가된 종목을 미리 잡는 게 관건이고요. 그 중에서도 그린리소스가 아직까지 시장에 명확하게 오픈되어 있진 않다. 조금 시간이 필요하긴 합니다. 데뷔한 지 얼마 안 된 신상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다 신상 좋아해요. 새거 좋아하죠. 그러니까 첫날에 이렇게 불기둥 뽑아내고 금방 실, 실망 매물 나오면서 이렇게 털어내 버린 건데, 지금 굉장히 긍정적인 건 추가 하락이 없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계단식으로 상승할 수 있는 시나리오가 나올 가능성은 있다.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끝까지 종목 잘 지켜보고, 저도 그린 리소스에 대한 이슈, 악재든 호재든 색안경 끼지 않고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대응해 드릴 겁니다. 실시간 무료 상담 가능하니까 궁금하신 부분은 그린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그린 리소스에 대한 실시간 대응 그리고 추가적인 꼭 필요한 정보들 공유해 드릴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동반자 이선생입니다. 험난하고 외로운 주식시장 즐겁고 해피하게 보낼 수 있도록 소소한 일상 얘기든 주식에 관한 어려운 공시든 쉽게 풀어서 친구한테 얘기하듯이 편하게 공유해 드릴 거니까 영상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먼저 빠르게 체크해 주시면 분명히 도움 되실 겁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